안녕하십니까, 우리 동네 앵글러입니다.
오케이.
간만에 혼자서 낚시를 하러 나왔습니다.
히트, 히트, 히트.
순수하게 낚시.
히트. 대박이네요, 대박. 히트, 히트. 여름 패턴의 낚시가. 오케이. 와, 이젠 벌.
우리 동네 조항이.
오케이.
오늘은
오케이.
마리수를 떠나서
꼭 저런 데 하나 있을 것 같은데.
즐기는데 목적을 두고
오케이.
낚시를 해보려고 합니다.
오케이.
자, 그럼
오케이. 이거 오짠데?
Let's go!
와, 이야, 손맛 끝내주네. 끝내줘. 오케이. 이야, 먹으려는 bass가 있는데 잡지 못한 angler가 같이 있네요.